네, 저희 이제 이렇게 제가 내, 내부 스타일 시트로 이렇게 세팅을 잠깐 해놨습니다. 이 상태로 해놨는데 저희 이번에 넣는 스타일을 적용시키는 방법 마지막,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얘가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얘는 지금 이렇게 넣었으면 내부 스타일 시트로 적용을 시킨 방법이고요. 저희는 외부 스타일 시트로 한번 적용을 해 볼 겁니다. 내부 스타일 시트, 외부 스타일 시트인데 이름에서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내부 스타일 시트, 스타일 시트가 에이치티엠엘 안에 있어서 내부 스타일 시트고요. 외부 스타일 시트, 씨에스 스타일 시트가 에이치티엠엘의 바깥에 있어서 외부 스타일 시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깥으로 옮겨줄 거예요. 얘가 에이치티엠엘 문서 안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파일을 만들어서 스타일 시트 파일, 이게 씨에스에스예요. 씨에스에스 스타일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이 내용들을 그 씨에스에스로 넘겨줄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을 통해서 얘네들이 지금이랑 똑같이 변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아까 만들어 놓은 폴더가 있죠. 이 폴더 안에다가 이게 아마 아직 텍스트 문서가 남아 있으실 텐데 요거 들어가셔, 이렇게 들어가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름은 style 점 씨에스에스, 그리고 인코딩도 유티에프 팔로 바꾸신 다음에 저장해 주세요. 이렇게 저장해 주신 다음에 얘도 여기 이제 만들어졌죠. 여기 씨에스에스가 예, 얘가 사실 저희가 지금 저희 책 앞에 써있던 그 씨에스에스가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씨에스에스 파일이고요. 얘도 에이치티엠엘이랑 똑같이 그냥 단지 확장자명이 씨에스에스인 메모 파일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바꿔줄 건데 오른쪽 마우스 클릭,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으로 열어주시면 빈 아무것도 없는 애가 나오죠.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스타일 시트에 적어놓은, 내부 스타일 시트에 적어놓은 내용들 있죠. 얘네들을 그대로 복사를 할 겁니다. 잘라내기를 해주시고요. 컨트롤 X가 잘라내기예요. 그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저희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 스타일 태그 있죠? 지워주셔야 돼요. 얘 자체가 스타일 시트이기 때문에 태그를 따로 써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거 만드시는 거랑 이 넣는 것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여기 내, 내부에 들어있던 스타일들을 외부로 바깥으로 빼내줬죠. 이렇게 빼내놨는데, 이렇게 빼내놨으니까 이제 적용이 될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적용이 안 돼요.
얘를 이쪽으로 빼놨기 때문에 얘가 어 그럼 나 색깔 안 바꿔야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한테 이제 야, 아니야, 너 색깔 바뀌어야 돼. 너 색깔 바뀌어야 되는데 폴더에 찾아보면 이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라는 외부 스타일 시트가 있거든. 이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색깔이 변하면 돼. 씨에스에스가 얘가 적용이 되면 돼 라고 컴퓨터한테 말을 또 해줘야 됩니다. 컴퓨터한테 야, 이 씨에스에스 따라서 만들면 되라고 말을 해주면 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떠한 작업을 해야 되냐면 링크를 걸어줘야 돼요. 야, 이 씨에스에스 따라해 라고 링크를 걸어줘야 하는데 그 태그는 바로 링크라는 태그입니다. L I N K 링크. 링크 태그는 열리고 닫히는 태그가 아니고요. 그냥 열리기만 하면 되는 태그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링크라고 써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수업 페이지에 보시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보고 쓸게요. 링크 띄어쓰기 rel은 큰 따옴표 큰 따옴표 스타일 S T Y L E S H E T 그리고 바깥에다가 띄어쓰기 href는 큰 따옴표 큰 따옴표 여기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무관합니다. 이걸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얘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파일 경로는 지우면 되겠죠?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링크 태그를 써주시면 돼요. 저기다가 링크 태그를 써주시면 되는데 저기 어디서 많이 본 애가 하나 써 있습니다. href라고 써있죠. href 아까 저희 예전 에, 아까 여기다가 썼었어요. A 태그 만들 때 썼었습니다. A 태그에다가 그래서 저희가 뭘 써줬죠? 경로를 써줬죠. 역시 얘도 경로를 써주시면 됩니다. 저희 폴더로 잠깐 가볼게요. 폴더에 보면 씨에스에스 어디에 있죠? 얘를 기준으로 얘는 인덱스 삼 번인데 인덱스 삼 번에 바로 옆에 있네요. 그냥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냥 현재 폴더에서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를 링크해 주렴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점 슬래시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컴퓨터한테 이 에이치티엠엘 파일한테 야, 이 스타일 점 씨에스에스 너 네 머릿속에 갖고 있어. 너한테 내가 정보를 줄게. 이대로 따라와서 만들어지면 돼 라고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이제 적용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이 이렇게 변경해, 변경이 되어라 라고 넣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링크를 걸어 주시면 주시는 게 외부 스타일 시트 방법으로 씨에스에스를 적용을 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방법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 하나의 스타일 시트로 여러 개의 문서들을 커버할 수가 있어요.
내부 스타일 시트 같은 경우는 HTML 안에 들어있다 보니까 만약에 똑같은 문서를 또 만들어야 할 때 스타일을 또 써줘야 했었던 불편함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로 다른 애들을 다 커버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링크만 이렇게 걸어준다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외부 스타일 시트를 만들 수 있고, 이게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힘이 약한 방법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 안에다가 스타일 시트를 써보시면 스타일 태그를 넣어놓고, 이거 되나 모르겠네. 근데 스타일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다 에이치 원 태그에 너 그냥 검정색 해라고 해볼게요. 에이치 원. 근데 사실 되나 모르겠어요. 될 거예요 아마. 컬러 블랙 이렇게 넣으면 검정색으로 됩니다. 왜? 야, 너 이렇게 변해라고. 이, 이게 힘이 더 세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다음에 힘이 더 센 게 뭐였죠? 이거였죠. 인라인 속성이었죠. 스타일은 컬러 음, 그레이 하면 색깔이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가장 센 건 인라인 속성이 가장 세고요. 그 다음에는 내부 스타일 시트, 그 다음엔 외부 스타일 시트가 힘이 가장 세다. 여기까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해서 스타일을 적용시켜 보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서 지금 저희는 컬러만 해서 글자 색깔만 바꾸고 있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속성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배경 색깔 바꾸는 거 있고요. 뭐 마크 태그가 배경 색깔 바꾸는 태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씨에스에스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폰트 굵기도 바꿀 수 있고요. 밑줄 치는 거 바꿀 수 있고요. 너비도 만들 수 있고 높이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어서 이 씨에스에스들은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세 가지 방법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